아, 저 시계 한 구천 원씩 하네. 팔, 구천 원. 호치민 액자가 한 만 사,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 하네. 네, 오십구. 저거는, 저거는 한 사, 삼만 오천 원, 사만 원 하겠네. 볼펜 하나씩 삼백 원씩 하네. 삼백 원, 이건 오백 원, 육백 원, 삼백 원. 안 좋다. 아, 이 캐리어 이십일만 원이고. 맞나? 사백이십이, 이십, 이십만 원 넘는데. 비싼데. 가방 이런 거 이십만 원씩 넘는데. 와, 깜짝 놀랐네. 건담도 있고. 이런 거는 한 팔천 원씩 하네. 요, 딱 파란불 다 되니까 오토바이가 출발하네. 와, 나는 뭐, 베트남 사람은 완전 뭐 운전 법규 안 지키는, 교통법규 안, 안 지키는 줄 알았더니 막. 야, 요 촌동네한테 칼같이 지키네 이거. 아, 참 신기하네. 아이고 씨. 대낮에는 움직일 수가 없네요. 움직일 수가 없어요. 아, 참 덥습니다. 더워. 아이고, 베트남 좋습니까? 왜 좋습니까? 이야, 웬일이고 시속 사십, 사십 킬로미터 넘었네. <laughs> 아이고, 막. 여기 뭐,
B B.
아, 비 온다고?
아,
빨리 가야 되겠네. 아, 아이고, 한국 음식이 좋고, 한국 날씨가 좋네요. 이제 집에 갑니다. 나는 여기서 못 살겠어. 너무 더워서. 이야, 참. 뭐, 못 사는 집. 아, 야, 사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 야. 마트 왔습니다. 오늘 먹을 게 없어가지고 좀 사가야 되겠습니다. 이 신라면이 베트남 신라면인가 한국 신라면 맛이 똑같나 모르겠네요. 내 신라면 잘 안 좋아하는데.
Cappuccino.
이 짜파게티 몰래 불닭볶음면하고 어, 매운맛이다. 씨, 화끈하게 막 죽을 일 있네.
매워요.
오뚜기 까이까이 까이 다 매운 게 북경짜장. 이거 진라면이. 진라면 먹을까? 그리고 한국 라면 내 아니면 이거 먹을 사람 없잖아 이것도. 아유. 조그맙니다 동네 마트.
사만 오천 동. 한 이천오백,
Tổng hai món, bốn mươi lăm nghìn.
이천오백 정도 하네. 아, 두 개 이천오백 원이다. 야. 도이. 하이틴? 하이틴? 하이틴이랍니다. 스물아홉 살이랍니다. 여기도 공사하네요. 야. 저 찐빵 천이백 원입니다. 아, 비싸네. 아, 배가 하나 또 들어오네 또. 적막하게. 큰 배가 들어가지고 다리를 못 놓겠네. 이게 뭐야? 이게 있나 이거? 한국 굴인데 귤, 굴. 어, 합판 됐네. 여긴 자네. 에이. 세 시네 세 시. 아, 아 이거 파리 봐라. 둘리 이래 생겼네. 비 안 오나? 미진 오늘 비 안 오나? 비. 여기 화장실에 보면 하수관하고 오수관하고 같이 쓰는 겁니다. 아, 여기 보면 참 냄새가 많이 올라오네요 진짜. 껍데기는 신식인데 내용은 참 안 좋습니다. 야, 모기를 잡아야 되겠습니다. 이거 최신 무기다 이거. 한번 봅시다. 너 복수다 이거 완전. 아, 전기를 먼저 공부네 이거. 아, 바닥에 시체 봐라. 요 또 한 마리 있네 또. 어? 이런
안 돼요.
오토바이만 지나가는 데가. 아, 여기 쓰레기 버려. 여기 타네.
여기 비 오겠는데. 이야, 손님 많네요. 야, 이 식당 왔습니다. 버? 본부해? 집이가? 여기 화장실이 그거 한국 수건인데, 이거 국민 민복 다집 이천십팔 년도. 아, 아, 딴 걸 못 먹겠다. 이 집이 좀 나은 것 같아요. 이건 얼마짜리고 이거? 오, 쌀국수.
맛있으면
쌀국수는 베트남에서 먹어야 됩니다.
맛있으면.
이야, 맛있어요, 맛있어. Good. 본보해 good. 아, 푸짐하고 좋네요. 아, 아, 고기하고 듬뿍듬뿍이네. 와, 맛있어요. 삼천오백 원입니다. 세 개니까 만 오백 원이네. 두 개는 먹고 세 개는 포장인데 삼십만 동, 하나에 삼천오백 원입니다. 어, 일 대 십칠로 기준해서. 아, 맛있네요. 야, 가자. 아, 들어가네. 아. 또 건너가야 되네. 아. <laughs>
Là tiễn hắn lên Tây Thiên Môn. Các huynh đệ làm người ta chức quyền, đại trượng phu trung đao múa kiếm, kiếm là kẻ.
새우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새우도 억수 큰데? 봤어요. 이야, 큰데? 이 새우 억수로 맛있네요, 이거. 와. 음, 우와, 이거 몇 배고 크기가. 이야, 거의 뭐 무슨 맛이라 해야 되노? 와, 거의 뭐 대게 맛인데. 음. 요 뒤뜰에 있는 그거라는 이게 맛있네. 먹어. 배불러가지고 먹방 되겠습니다. 새우 먹방이야.